Oh shit, the fuck. Shit, the. 아, 안 돼. 이런 앞에 영상이 날려갔어요. 그렇지만 괜찮아요. 안 돼. 저는 앞에 영상이 날아갔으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꺼져, 꺼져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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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집에 돌아갑시다. 스켈레톤, 스켈레톤. 후, 후, 후. 빨리, 빨리, 엄마. 내 힘으로도 지랄이야.
누나, 아이고, 아이고, 고맙다, 아이고, 고맙다, 고맙다.
빨리, 빨리, 빨리.
가자. 어디 문자 오는 것 같은데.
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와, 참. 아이고, 다행이다. 어이씨, 오씨, 살았다. 나 탐방 내려가겠어. 어우, 살았다. 후, 씨, 죽을 뻔했네요. 그래서 일단은 앞에 영상 광물 캐다가 마는데 그게 날라왔어요. 아, 그 바람 때문에 못하게 됐고 일단은 다시 계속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일단 낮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아씨, 이게 낮이 안돼. 안돼. 나니 내가 고저려니. 그럼 죄송합니다. 하, 들어봐 임마. 들어봐 임마. 들어와 임마. 안 들어와 임마. 못 들어오는 거지. 하하하하. 바보 멍청이야. 이렇게 있으면 다 죽을 건데. 아, 자동차 소리 이렇게 다 들어갈 건데요. 제가 지금 밖에 있어서 그래요. 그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나는 시작하겠습니다. 우쭈쭈 안녕하세요. What the fuck? 허, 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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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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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 사랑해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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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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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잖아, 내 거, 내 거, 좀비, 스톱, 스톱, stopping, stopping, 아침 되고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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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야. 어, 낮이 되고 있어요. 저거 나가도 될 것 같네요. 하하하, 쟤들은, 너희들은 헬 구간이다. 이 멍청구리들아. 죄송해요. 아이고, 속 시원해. 나 아침 되고 있어요. 아침이. 아침이. 아이고, 다행이에요. 아유, 다행이다. 다 떴다. 됐어.
따따따따따따. 자, 빨리 달려가. 그게 너의 임무야. 아, 쉣. 아, 뭐 문어 형이 계속 나와. 아, 문어 형. 형 때문에 죽게 생겼어요. 장난이에요. 아, 안돼. 여기 양이 있다니. 나니. 내가 그렇게 샀던 양이 여기에 있다니. 나 망했어. 어디 갔지? 저 있다, 있다, 있다. 다행이야. 네, 중요한 건 철곡갱이가 한 개 없는데? 갓됐다. 망했다. 일단 양부터 죽입시다. 저 있네, 저기. 침대부터 만들어야 되니까. 임마, 일로와. 어디가, 임마. 임마. 됐어. 됐어, 먹었어. 근데 이마 없으면 완벽했어. 흙을 파고 올라갑시다. 집으로 가지고 침대를 만듭시다, 일단은. 침대가 없어서 여태까지 잠 못 잤어요. 휴, 다행이다. 빨리 빨리. 뭐가 해도 좋지. 일단 흙을 일로 이렇게 박아줍시다. 됐어. 아, 시끄러워, 자동차. 좀 만들어주고. 아, 한 개 부족해. 체스트. 그렇지. 됐어. 됐습니다. 여기서 영상 끊도록. 오늘 별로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. 영상 끄겠습니다. 바이.